말씀은 아, 요한일서 요한일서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되겠습니다. 자, 신약성경 삼백팔십구 쪽입니다. 삼백팔십구 쪽 요한일서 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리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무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 요한 일서 이 장은 아, 그리스도의 아, 교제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가운데는 자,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어, 행함과 믿음에 대하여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자, 하나님 앞에서 대언하신 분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절 중간에 보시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변해 주는 자, 변해 주는 자 바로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언자라는 말은 헬라어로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에서 이 바로 보혜사 같은 말과 같은 뜻으로서 옹호자 그리고 위로자 이런 의미의 말을 가지고 있어요. 옹호자, 위로자. 바로 대언자라는 말은 옹호자다. 또한 우리를 위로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 예수님께서 옹호해 주시고 또 예수님께 대신해서 우리를 변호해 주신 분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 사무엘서, 사무엘상 육 장에 보게 되면요. 사무엘상 육 장에 보게 되면 범죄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범죄한 인간은 사무엘상 육 장에 보면 사무엘상 육 장에 보게 되면 범죄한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다고 사무엘상 육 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에요. 어, 내가 의로워서 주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대변해 주시고 우리를 옹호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지금 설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성전에 나온 것은, 하나님 성전에 나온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에요. 아멘. 우리 옹호자 되시고 우리 대변자 되시고 내가 죄를 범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변호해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죠? 우리같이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구약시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는 죽었어요. 영원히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러나 오늘 신약시대는 어떻게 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그분을 또 만나볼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절에 보시면, 이 절에 보시면, 자, 우리 예수님은 우리 변호자뿐만 아니라 또 무엇이 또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에 보시면, 자, 예수님은 우리 변호자뿐만 아니라 무엇이 되어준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한번 이 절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는 우리의 화목제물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우리 화목제물 되십니다. 우리의 변호자 되시기도 하시지만 또한 화목제물 되신다고 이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목제물이 됐던 이유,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이유가 뭐죠? 화목제물이 되신 이유. 예수님께 우리 화목제물이 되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면, 자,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 지셨잖아요. 여러분, 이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그 십자가 사랑의 완성이 있기까지는 바로 예수님의 고통과 희생이 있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에게 십자가는 그냥 십자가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이 친히 우리를 대신해서 고통을 당하시고 또 자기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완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예. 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을 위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고통을 주시고 그리고 자기 희생을 하신 것처럼 우리도 정말 주를 위해서 자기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내 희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정한 제자인 것이지. 우린 나는 예수님 제자라고 하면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지셨던 고통과 그 자기 희생을 우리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부담이 되고 어렵고 그렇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진정한 제자라면 정말 자기 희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바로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 빚진 자라는 게죠. 빚진 자입니다.
누가 정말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겠어요? 우리는 다 빚진 자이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이 자기 희생을 하신 것처럼 나도 주를 위해서 나의 희생이 반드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러면 교회는요, 내 희생이 있어야 세워져 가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세워져 가시지만 우리 성도의 나의, 시, 나의 희생이 있어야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근데 우리는 자기 희생은 없고 그냥 복을 달라고만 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예. 우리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그죠? 내가 뭐 하나님의 희생이 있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나의 복을 주시고 나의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은혜보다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도 인색하면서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복을 달라고만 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세요. 내 희생이 있어야 하나님이 심은 대로 거두시는 거예요. 심은 대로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아멘. 자, 여러분 삼 절 한번 보세요. 한번 삼 절 보세요. 삼 절 보시면, 자, 내가 그리스도를 아는 자라면 우리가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절 보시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자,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의 믿음의 성도의 행동 강령 뭐냐? 행동 강령은 바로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바로 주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지켜야 어떻게 해요? 지키냐면 하나님도 우리를 어떻게 해요? 우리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반드시 좋은 곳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인데. 예. 그러니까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서 내가 사랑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다 거짓말. 다시 말하면 단순히 십계명을 어떻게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을 뛰어넘어서 사랑의 행위까지 연결이 돼야 바로 우리가 진정한 주님의 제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십계명의 핵심은 뭐죠? 십계명의 핵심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 사랑, 인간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말로만 하지 말고 실천에 옮겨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 우리가 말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얼마든지 말할 수가 있죠. 그러나 실제적으로 삶 속에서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느냐가 문제잖아요. 그죠? 말로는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실, 행동에 옮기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행동에 옮기기 힘들다 할지라도 옮겨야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리고 나와 함께 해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삼 절 끝에 보면 바로 요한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러니까 율법의 완성인 사랑의 계명을 꼭 지켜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안다고 하면서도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어떤 자들인가? 사 절에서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계명을 다 지킨다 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지키지 않는 자는 어떤 자들입니까? 사 절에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사 절. 그를 아노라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여러분 중요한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주를 압니다. 내가 말씀을 다 알고 있습니다. 다 하면서도 어떻게 계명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첫 번째 거짓말하는 자요. 그리고 두 번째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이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주의 계명을 지키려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로 정말 주의 말씀을 양육을 받아야 돼요. 내 스스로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래서 주의 종 통해서 말씀을 양육받고 그 양육받은 말씀대로 그 말씀을 잡고 우리가 씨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 온전히 주의 말씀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양육받으세요. 그러면 다 알고 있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laughs> 어, 다 알고 있다는 사람이 어때요? 어, 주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의 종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 많이 있습니다. 어, 과거에도 우리 교인 그 집사님 중에 그런 분이 계세요. 다 알고 있대, 다 알고 있대, 자기는. 다 알고 양육받을 필요도 없고. 그러면서 다 성도들 사이에 이간질시키고, 어, 목회자의 권위 앞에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걸 제가 봤어요. 여러분, 정말 양육받는 건 중요합니다. 양육받게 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말씀을 지킬 수가 있어요. 양육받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 뭐가 뭔지 몰라요. 하나님 말씀 뭐가 뭔지 몰랐는데 어떻게 순종할 수가 있고, 어떻게 계명을 지킬 수가 있고, 어떻게 말씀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양육받는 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셨을 때에 가장 불행한 성도 어떤 성도인지 아세요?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데 그 재림 때에 가장 불행한 성도 어떤 성도냐? 주님이 난 너를 모른다 하는 성도가 가장 불행한 성도예요. 주님이 내가 너를 모른다고 했을 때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치? 너 그냥 못된 신앙입니다. 때로는 뭐 삼십 년, 사십, 오십 년 열심히 주를 섬겼습니다 하는데도 주님 내가 너를 모른다고 했을 때에 그것만큼 불행한 성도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불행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철저하게 말씀을 양육받고 그 양육받은 말씀대로 실천에 옮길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내가 너를 모른다가 아니라 내가 너에게 큰 상급을 주겠다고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오 절 한번 보세요. 오 절. 오 절 보시면 자, 우리가 온전케 되는 비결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온전케 되려면 어떻게 되는지. 자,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로 아노라. 여러분, 오 절에 우리가 온전케 되는 비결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온전케 되려면 뭘, 뭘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에 내가 온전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내가 온전한 순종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온전한 순종. 아멘. 내가 말씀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알고 있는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순종하는 거. 아멘. 그리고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것은 지키고 지킬 수 없는 것은 지키지 않고 불순종, 이것은 온전한 순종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이해가 안 되고 내가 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온전히 지키려고 그리고 노력하며 나갈 때에 그것이 바로 온전한 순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 말씀 지킬 수 있어요. 근데 지킬 수 있는 것은 지키고 내가 지킬 수 없는 것은 배제해버리고 불순종하고 그것은 온전한 순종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온전한 순종을 원하셨잖아요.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잖아요. 바치라는 거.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온전히 순종했어요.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다가 하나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렇게 아브라함 말씀하지 않았어요. 온전히 순종했어요. 그 아들을 밧줄 묶어가지고 칼을 들어서 찌르려고 할 정도로 온전히 순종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순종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하나님 앞에 다 복을 받기를 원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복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떼를 씁니다. 그죠? 여러분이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네. 순종의 씨앗을 뿌리면 순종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고요. 불순종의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불순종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어요. 아멘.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불순종의 열매를 거두지 마시고 온전한 순종의 열매를 거둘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오 절 중간에 보시면요. 오 절 중간에 보시면 온전케 된다는 말이 나오잖아요. 온전케 된다. 이 말은 완성하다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완성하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도 완성이 되어진다는 뜻이에요. 아멘. 오 절 중간에 뭐라고요? 온전하게 된다. 이 말은 완성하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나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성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중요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에 하나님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말씀 내 온전히 지켜나갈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가지고 있는 문제, 여러 가지 신앙적인 문제, 또 내 뭐 인생의 모든 문제까지 하나님이 다 맡아주시고, 아멘, 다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 육 절 보겠습니다. 육 절, 육 절 보세요. 자, 육 절 보시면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하나님의 안에 거하는 자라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자, 마지막 육 절 한번 다시 읽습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우리의 믿음을 그대로 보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내가 행동에 옮기는 실천적인 믿음이 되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 안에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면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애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의 빛이 희미하니까, 예수의 빛이 내 안에 희미하니까 내가 말씀을 지키긴 지키되 지킬 수 있는 건 지키고 지킬 수 없는 건 배제해버리는 이런 불순종이 우리가 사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정말 우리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네. 정말 우리 말씀대로 살고 있어요? 매일매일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습니까? 매일매일 삶 속에 우리가 전도하며 복음 전하며 정말 아버지의 마음을 훌쩍 깨는 이런 날 생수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주님은 나에게 그것을 묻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정말 내 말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느냐? 내가 정말 네가 말씀을 안다면 정말 실천에 옮기는 그런 실천적인 삶을 살고 있느냐? 오늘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오늘도 묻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말로는 다 할 수 있어요. 그죠? 말로는 주님 사랑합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말 고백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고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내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오늘 일 절부터 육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성도를 지켜주시고 보여주시고 또한 피난처 되시고 또한 힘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말씀을 배제하지 마시고 불순종하지 마시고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그 하나님의 칭찬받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주 안에 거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불신앙의 갈, 길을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네 안에 충만하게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양육받고 양육받는 것이 끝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에 옮겨서 실천하는 믿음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순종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절대로 불신앙의 열매를 거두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저들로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씀을 지켜나가고 내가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 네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안다고 하면서도 실천에 옮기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그것은 바로 주님을 속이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는 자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첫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첫째도 순종, 둘째도 순종, 셋째도 순종할 수 있는 저들로 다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 따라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게 해달라고, 또 말씀을 날마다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자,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러 들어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어떻게든지 말씀을 잡고 씨름하는 우리 귀한 권사님, 집사님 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의 말씀 배운 대로 살게 하시고 아버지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아버지 앞에 다시 한번 온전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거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들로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께 모든 성도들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아버지 앞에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오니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순종함을 가지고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붙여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오늘도 순종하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